여기 지금 나오죠. 이거. 1+1 있는 거. 네. 저거 요새 잘 나와서 맛있더라고요. 저거하고 지금 햇반하고 그다음 계란 2개 넣어줄 거고요. 어느 순간 나이 드니까 죽이 맛있더라고요. 이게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보면은 이게 40 넘어가면 그럽니다. 여러분. 네, 다들 건강하시고요. 네. <laughs> 일단 죽이 제가 죽 한 게 지금 세 번째인가 그래요. 처음에 흰죽 편도 요새 좀 잘 나가고 있어요. 나름 잘 나가고 있답니다. 제 영상 중에서 잘 나가는 게 몇 개가 있어요. 저 혼자만의 생각이죠. 네. <laughs> 그 중에 흰죽이 좀 잘 나가고, 그 전에 한번 전복죽 했었고, 이번에는 정말 쉬운데 맛있는 거. 그때 흰죽은 거의 이제 환자용이고, 오늘은 죽인데 맛있는 거. 그쵸. 요새 죽이 괜찮아요. 죽이 모르고 귀찮아서 그러지, 이거 흰밥으로 한번 하다 보면 맛있어갖고, 또 쉽고, 네. 저는 주로 즉석밥 갖고 하거든요. 집에 햇반이나 저런 걸 언제부터 사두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잡곡이나 그냥 집에서 먹을 때 그 밥은 또 따로 하고, 급하게 또 먹을 때는, 급하거나 그냥 흰밥만 하고 싶을 땐, 네, 저렇게 하고, 흰밥 먹고 싶을 때 저렇게 합니다. 이번에는 비율은 저게 제가 밥 2개 넣고요. 그다음 물 7개 넣었어요. 7개. 4대1은 아니고, 굳이 따지자면 3.5대 1? 그 정도? 네. <laughs> 전에 영상은 계속 4대1로 제가 얘기했을 거예요. 네, 그거는 좀 그렇고, 오늘은 약간 그거보다 좀 되직하면서 이제 계란도 들어가고 하니까, 그래서 물 약간 빼줬습니다. 이것도 굳이 정확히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음식은 항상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하시면 돼요. 먹는 거 넣는 건데 왜 그게 여기에 못 먹는 거 넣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지, 먹는 거 넣었을 때는 문제가 전혀 안 돼요. 해보면 돼요. 해보지도 않았고 이거 넣어도 돼요, 이거 넣어도 돼요. 요새 왜 TV 보면 봤거든요. 거기서 막 조금 그 질문들 있잖아요. 질문들? 그러니까 백파던가? 네, 거기서 보면은 아무튼 그런 프로가 있어요. 지금 그렇게 많이 이슈가 되진 않는데, 저도 일단은 요리 채널을 지금 운영하고 있고, 좋은 정보를 또 알려줘야 되니까, 정보보다 그래도 유익해야 되잖아요. 제가 계속 얘기를 이상한 얘기 할 수도 없는 거고, 그렇다고 여기서 음식 얘기를 또 정확히 해야죠. 네. 거기 보면은 되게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. 일단 해보시면 돼요. 먹을 거는 다 넣으시면 돼요. 네. 넣고 나서 실패가 어딨어. 음식은 실패가 없습니다. 네.
자, 방금 이제 크래미 찢는 거 약간 나왔고요. 크래미가 맛살보단 좀 잘 찢어져요. 그래서 편하죠. 그러니까 맛살은 좀 더 싸죠. 맛살이 좀 더 싸고 저런 크래미 같은 건 좀 더 비싸고. 그러니까 맛살은 그 분홍 소세지 옛날 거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거기에 조금 좀 더 밀가루 같은 그런 게 좀 더 많이 있어갖고 걔는 찢기도 좀 힘들고 좀 뻑뻑하죠. 네. 그 다음에 이거는 좀 더 비싸니까 맛있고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일단 불 올리고 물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크래미 찢어주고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돼요. 빨리빨리. 뭐 이거 준비 다 해놓고 물 올리고 뭐 하면은 그럼 늦어요. 자, 이제 저 불 올린 상태에서 저는 계란도 2개 깨줄 거고, 이게 지금 2명이 먹을 거거든요. 저하고 그분하고 먹을 거고, 양이면은 2명이 드시기에 충분해요. 아마 양 적으신 분들은 한 3명, 4명까지도 가능하고 하니까 저는 일단은 햇반 2개에 물 7개 넣고, 그 밥 양에 비례해서 물 7개 넣는 거예요. 물론 더 넣으셔도 되고 덜 넣으셔도 돼요. 물 자체는. 이거보다 좀 더 묽게 먹고 싶다 하면 좀 더 넣으시면 되고, 뭐 덜 넣으시면 되고, 그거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, 저거 지금 계속 불 켜준 상태예요. 켜준 상태에서 하고 있습니다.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. 그리고 저렇게 넣으면은 크게 타진 않아요. 저게 양념을 안 넣었기 때문에, 그리고 물이 저 정도 있기 때문에 타지 않아갖고 그냥 저대로 준비를 하시면 돼요. 네, 편하게. 그 다음 계란 풀어주고 있고, 그래서 이제 계란하고 크래미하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저게 되게 고소했어요. 고소하고 맛있고, 저거 오늘 아침에 해 먹었는데, 부담 없이 좋더라고요. 아, 요새 또 비가 또 계속 와서, 그쵸. 지금 이 비가 계속 와요. 참 날씨는 진짜 이게 시간이 지나도 모르겠어, 이거. 누가 하는 건지. 올 여름 뭐 아직까지는 크게 덥지 않고 잘 지내고 있는데 또 올 겨울 또 이상하게 또 더울까봐 또 그것도 웃길 것 같고, 아무튼 뭐 날씨 얘긴 그렇고 일단 저도 요리 채널이니 유익하게. 자, 지금 청수 우동 다시 나오죠. 저의 그 최고 인기 콘텐츠인 <laughs> 기본 육수편에 나온 그겁니다. 근데 저걸 많이 써요. 많이 쓰고 제가 많이 쓰고 제 영상에도 많이 나오는데 저게 맛있어요. 되게 좋아요. 편하고 좋습니다. 저걸 많이 사용하는 걸 권장드리고요. 물론 저 업체하고 저하고는 1도 관계 없습니다. 그런 사이입니다. <laughs> 네. 그 다음에 계량컵에 50 정도 넣어줬고요. 먹어본 결과 딱 맞았어요. 그러니까 얼만큼 넣을까 했다가, 그러니까 저 정도가 슴슴한 정도는 아니에요. 심심한 정도는 아니고 딱 맛있게 먹을 정도예요. 지금 이 죽은 맛있게 먹으려고 하는 죽이기 때문에 간을 좀 했습니다. 네. 계량컵 같은 거는 얘기하지만 사셔야죠. 사는 게 좋아요. 자꾸 없으면 딴 거 쓰면 되지, 딴 거 쓰면 되지 하다 보면은 좀 들쭉날쭉하고 정확히 잴 수 있을 때는 저런 거 사주시면 됩니다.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. 한 500 정도 계량할 수 있는 컵이면은 집에선 충분한 것 같아요. 중간에 간도 봐보시고 그럼 저 간이 맞습니다. 500 정도 계량컵에 저 청수 우동다시 저런 그냥 저 제품 사세요. 저게 맛있더라고요, 저는. 근데 저거하고 비슷한 거 시중 마트 가면 또 많이 있어요. 자, 이제 또 중간 영상이고요. 자, 이제 금방 끝나요. 네. 자, 이러다 보면은 이렇게 끓고 있죠. 요 정도 이제 거품하고 기포가 올라오면 거의 된 상태고, 일단 저는 참기름을 중간에 한번 넣어줬어요. 그리고 이따 마지막에 한번 또 할 건데, 그렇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제 영상, 요리 영상 보시면은, 막 그런 자취생 영상처럼 막 되게 간단하고 막 그렇게 하시는 그 유튜버님들도 많이 있고, 되게 정성스럽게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, 제 컨셉하고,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가성비, 가성비. 효율 좋은 음식. 효율 좋게, 쉽고 편한데, 또 너무 막 먹는 것 같이 또 성의 없으면 안 되잖아요. 암요. 그럼요. 네. <laughs> 집에서 식구들하고 먹기 좋게 하는 걸 어떻게 더 빠르고 쉽고 간단하게 하냐. 그런 쪽을 제가 많이 하려고 하고, 일단 저도 먹을 거니까 이 영상 찍고 나서 이게 안 먹을 게 아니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저도 먹을 거니까 그걸 해보고 나서 항상 올리고 하는데요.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런 정보 많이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많이? 그런 위주로 많이 할 테니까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저기 지금 다 됐죠. 거의 다 된 상태에서 이제 저 게살 뜯은 거, 크래미 뜯은 거 넣으시고, 이제 계란 2개 풀어놓은 거 그거 넣으시면 됩니다. 이거 되게 쉽죠. 얘도 칼질할 필요도 없는 애. 그러니까 죽 되게 쉬워요. 쉽고 맛있고, 네, 편하고, 속도 편하고 맛도 있고. 자, 끓었을 때 이제 저런 느낌이 와요. 지금 거품 올리는 거 보이죠? 끓을 때 뽀글뽀글. 네, 그 다음에 지금 계란을 넣어주시면은 계란하고 크래미하고 금방 익힐 게 없는 거니까 저렇게 한 번만 저어주시면은 게살죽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계속 아무튼 이런 쪽으로 할 거고요. 그래서 아까 우동 다시 얘기도 한 거고, 그냥 제일 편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편하고 있는 거만 활용을 하고, 네, 시중에 없으면 정성 줄 땐 좀 주고 그런 식으로. 자, 마지막에 참기름 지금 좀 들어갔고요.
네, 고소하죠. 이제 고소해질 거예요, 저게. 자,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었고요. 이거 너무 편하고 맛있고 아주 잘 먹었습니다. 맛있게. 네. 이렇게 한번 되게 편하니까 음식은 한 번씩 많이들 해보세요. 네, 완성 사진 좀 나왔고요. 음식은 절대 무서운 게 아닙니다. 네, 자, 오늘한입 여기까지였고요. 자, 다음에 또 만날게요.